자, 단원 마무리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원 마무리는 선생님이 모든 문제를 풀이하진 않을 거고요. 네, 함께 살펴봐야 할 것 같은 문제를 골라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페이지에서는요, 선생님이 3번 문제를 한번 보려고 합니다. 자, 3번 문제 함께 볼게요. 3a-4가 6b-1보다 작을 때 네모 안에 알맞은 부등호를 써 넣으시오 라는 문제입니다. 자, 요 식을요, 문제에서 알려줬던 요 식을 변형하고 변형해서 요런 모양이 됐을 때 부등호가 어떻게 되느냐는 거죠. 그치? 자, 그러면 한번 요 식을 한번 변형해서 요런 모양이 되도록 만들어 볼게요. 좌변이 마이너스 2a가 됐죠. 그치? 자, 그러면 일단 얘를 정리를 좀 해보면 a만 남겨두고요. 상수항은 오른쪽으로 보내볼게요. 그럼 3a가 6b, 그렇지, 플러스 3보다 작다 이렇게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죠. 그치? 자, 그 다음에 a의 계수를 1로 만들어보죠. 양변을 3으로 나누면요, a가 2b 플러스 1보다는 작다 이렇게 됩니다. 됐죠? 자, 문제에서 원하는 건 마이너스 2a예요. 따라서 양변에 마이너스 2를 곱해보도록 하죠. 그러면 마이너스 2a가 되고요. 부등호 방향이 바뀝니다. 그리고 우변은 마이너스 4b 마이너스 2가 되는 걸 알 수 있죠. 어때요? 네, 문제에서 알려준 요거랑 똑같아요. 따라서 부등호가 이렇게 마이너스 2a 쪽이 크게 그려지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두 번째 페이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페이지에서는요, 선생님이 11번 문제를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11번 문제입니다. A가 4보다 작을 때 x에 관한 1차 부등식의 해중 가장 큰 정수를 구하시오 라는 문제입니다. 이 문제가 생각보다 어렵거든요. 자, 근데 어쨌거나 지금 이 부등식, 이 문제의 요점은 뭐냐면 이 부등식을 풀라는 거예요. 맞죠? 네, x에 관한 부등식이고 얘를 풀어라는 겁니다. 즉 우리는 x가 뭐보다 크거나 같다, 뭐보다 작거나 같다 이런 식의 풀이 답으로 만들어주면 되는 거예요. 그럼 식을 한번 정리해 볼게요. 자, ax-a가요. 우변을 괄호 풀어서 정리해주면 4x-4보다는 크거나 같다예요. 그쵸? 자, 우리는 얘가 x에 관한 부등식이니까 x에 관해 정리를 해야 해요. 그래서 x는 다 좌변으로 일단 모아볼게요. ax-4x가 좌변으로 오고요. 우변에는 그쵸? a가 이쪽으로 넘어가면 a-4가 돼요. 됐나요? 자, 잊으면 안 돼요. 우린 지금 x에 관해 풀고 있는 겁니다. 따라서 x가 뭐보다 크거나 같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정리돼야 돼. 그럼 좌변을 어떻게 정리하는 게 좋을까? 그치, x로 묶어내는 게 좋습니다. X로 묶으면요, 어떻게 정리될까? 그치, a-4 이렇게 돼요. 맞죠? a-4가 x의 계수인 겁니다. 네, x의 a-4, 우변도 a-4예요.
됐죠? 자, x만 남기고 싶어. 양변을 어떻게 하면 돼? a-4로 나누면 돼요. 그치? 양변을 a-4로 나누면 돼. 근데 여기서 이제 조심해야 돼. 뭘 조심해야 하느냐? 양변을 나눌 때요. a-4가 플러스냐 마이너스냐에 따라, 양수냐 음수냐에 따라 부등호 방향이 바뀔 수도 있고 바뀌지 않을 수도 있거든. 그쵸? 근데 그거에 대한 답이 바로 문제의 제일 앞에 있어요. A가 4보다 어떻다고 했지? 그치? A는 4보다 작다고 했습니다. A가 4보다 작다고 했기 때문에 A-4는 그렇죠. 0보다 작아요. A-4가요. 0보다 작습니다. 따라서 A-4로 나눠주면 부등호의 방향이 그렇지, 바뀔 거예요. 이해되셨나요? 네. A-4가 어떻다고요? 0보다 작다고요. 0보다 작습니다. 따라서 부등호 방향이 바뀌었어요. 그치? 그러면 부등호 방향 바꿔주고 같은 수로 나눈 거니까 1이 되겠죠. 됐나요? 네. X가 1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부등식이 풀립니다. 근데 문제에서는 가장 큰 정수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1보단 작거나 같은 가장 큰 정수는 1이 되겠죠. 그치? 그래서 정답은 1입니다. 되셨죠? 자, 오른쪽에 있는 문제들 중에서는요, 선생님 어떤 걸 풀어볼 거냐면, 네, 14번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자, 입장료가 한 사람당 1,000원인 공원에서 30명 이상 단체 입장을 하면 입장료의 25%를 할인해 준대요. 이 공원에 30명 미만의 단체가 입장할 때 몇 명부터 30명의 단체 입장권을 사는 것이 유리한지 구하시오 라는 말입니다. 자, 유리하다는 거 뭘까? 사는 사람 입장에서 유리하다는 건 그치, 더 싸게 살 수 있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30명 단체 입장권을 사버리는 게 더 싼 건 언제냐라는 뜻이에요. 자, 선생님 다시 한번 설명해 줄게. 우리가 지금 단체로 공원에 갔어. 근데 우리가 30명이 조금 안 되는 거야. 실제로 우리는 X명이에요. 근데 실제로는 30명보다 인원이 적은 거야. 그러면 그냥 그대로 이 인원대로 입장권을 산다면 우리 어떻게 되는 거지? 그치? 한 장에 1,000원이라고 했으니까 1000x인 거지. 맞죠? 그냥 우리 X명 그대로 입장권을 사면 1000x만큼 돈이 필요한 거예요. 그쵸? 근데 30명 이상부터는 할인을 해준다고 했거든. 30명 이상을 사야 할인을 해주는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한다? 30명이 실제로는 안 되지만 30명 분을 사는 거예요. 30명 분을 사면 어떻게 될까? 1,000원짜리를 30개를 사는 거야. 그러면 어떻게 해준다 그랬지? 25%를 할인해준다고 했거든. 그쵸? 25% 할인해준다는 건 그렇죠. 얼마만 받는다는 거야? 25%는 안 받고 75%만 돈을 받는다는 거예요. 그쵸? 그러니까 요렇게 30장을 사면 100분의 75 곱한 요만큼 돈을 내면 된다는 거예요. 그쵸? 그래서 그냥 인원 그대로 티켓을 사는 것과 티켓을 30장 사는 거를 비교했을 때 30명짜리 단체 입장권을 사는 것이, 즉 오른쪽에 쓴 이쪽, 이렇게 사는 게 더 유리하다, 싸다. 이렇게 싼 거. 이게 언제부터냐라는 뜻이에요. 이 부등식 이해되셨나요? 네, 조금 어렵죠. 네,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풀어볼게요. 계산해보면 1000x 우변은 어떻게 될까? 계산할 수 있겠죠? 100이랑 일단 1000이랑 약분해주고요. 그럼 얘가 300 곱하기 75가 되죠. 됐나요? 자, 양변에 우리 나눌 수 있는 건 좀 나눕시다. 땡땡땡땡 100 나누고요. 계산해주면 10x가 3 곱하기 75니까 어떻게 되냐면 225 이렇게 돼요. 따라서 x가 22.5보다 크다. 22.5보다 클 때는, 22.5보다 크다는 건 뭐지? 그치, 23명부터 얘기하는 거지. 23명부터는 어떻다? 30명권으로 사버리는 게 더 싸다는 겁니다. 됐나요? 네, 요렇게 보고요. 자, 그러면 다음 페이지로 가보겠습니다. 자, 마지막 페이지인데요. 마지막 페이지는 두 문제 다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15번 문제입니다. 민준이네 어머니께서는 공기청정기를 장만하려고 한대요. 근데 공기청정기를 구입할 때 40만 원 구입비가 들고 매달 12,000원의 유지비가 듭니다. 근데 만약에 구입하지 않고 대여를 받을 경우에는요, 매달 25,000원의 대여비가 든다고 합니다. 몇 개월 이상 사용하면 구입하는 비용이 대여받는 비용보다 적게 드는가, 이렇게 됐죠. 자, 식으로 한번 써볼게요. 자, 구입하는 경우 그리고 대여하는 경우를 식으로 나타내 보면 되겠죠. 그리고 문제에서는 구입하는 비용이 더 적게 드는 거가 언제냐 그랬으니까 이렇게 부등식으로 써주면 되겠다. 그쵸? 자, 그러면 X개월 사용한다고 두고요. 식을 써보면, 자, 구입을 먼저 한다. 그러면 40만 원이 일단 들겠죠. 그치? 40만 원이 일단 들고 구입 비용. 그 다음에 한 달에 얼마씩 유지비가 드냐면 12,000원씩 들어요. X개월 동안 사용하니까 12,000X만큼 돈이 들겠죠. 그치? 근데 만약에 대여하면 구입하는 비용은 필요가 없어. 그냥 대여하는 비용만 있으면 됩니다. 25,000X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구입하는 게 더 비용이 적게 든다고 했으니까 이렇게요. 됐죠? 자, 그럼 부등식을 풀어볼게요. 풀어보면, 자, 얘 이쪽으로 넘기죠. 12,000을 이쪽으로 넘겨주면 13,000x고요. 이쪽은 40만이 됩니다.
자, 양쪽 똑같이 0, 3개, 0, 3개 나눠줄게요. 그러면 13x가 400보다 크다. 이렇게 됐죠. 자, x 13으로 나눠주면 13분의 400보다 x가 크다. 이렇게 되네요. 13분의 400이면요. 얼마일까? 그치? 30 대충 계산해보면 30점 얼마인가요? 네, 400 나누기 13 얼른 해보면 계산해볼게요. 39, 10이에요. 10이니까 30점 얼마 맞죠? 그치? 30점 얼마. 30점 얼마보다 크다? 그치? 31이라고 써주면 되겠다. 네, 31개월. 31개월 이상부터는 구입하는 게 낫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 문제로 가보겠습니다. 16번. 1부터 100까지의 자연수가 각각 적힌 100장의 카드가 있는 상자에서 A, B 두 사람이 한 장씩 꺼내서 비교해가지고 큰 수가 나오면 5점, 작으면 2점을 득점한다. 30회에 걸쳐서 카드를 뽑을 거고 비교하여 점수를 받을 때 A 득점의 합이 B 득점의 합보다 10점 이상 많으려면 A가 B보다 큰 수를 몇 번 이상 뽑아야 할까? 굉장히 복잡합니다. 그쵸? 자, 하지만 차근차근 해보면 돼요. 자, A가 큰 수를 뽑는 횟수를 우리 X라고 하죠. A가 B보다 큰 수를 뽑는 횟수를 X라고 둘게요. 네. 그러면 자동으로 반대의 경우는 뭐가 될까? B가 A보다 큰 수를 뽑는 경우 횟수는 뭐라고 나타내면 좋을까? 식으로? 그치? 총 몇 번을 한다고 했냐면 지금 총 30번을 한다고 했으니까 30-x가 되겠죠. 맞나요? 네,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럼 식으로 세워볼게요. A의 득점. A의 득점은 식으로 세워보면 어떻게 될까? A는 이기면, 즉 큰 카드를, 큰 수를 뽑으면 5점을 득점한다 그랬잖아. 근데 그 횟수를 x라고 했으니까 5x가 될 거예요. 그쵸? 그리고 작은 수를 뽑았을 때도 점수를 주죠. 2점을 준다고 했거든. 그게 30-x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A의 총 득점은 이렇게 되겠네요. 득점의 합. 그쵸? 식으로 나타내면. 그렇다면 B는요? B의 득점의 합은 어떻게 쓰면 좋을까? A랑 같은 방식으로 나타내주면 일단 A가 더 큰 수를 뽑았을 때는 B가 2점밖에 못 얻어요. 즉 2x. 그리고 B가 더 큰 수를 뽑았을 때는 5점씩이니까 이렇게. 그쵸? 그래서 A의 득점의 합과 B의 득점의 합을 비교했을 때 문제에서 뭐라고 했지? A가 B보다 10점 이상 많다. 즉 B 점수에다가 10점을 더한 것보다도 더 커야 되는 거야. 이렇게.
그치? 이렇게 식으로 나타납니다. 그래서 얘를 계산해주면 될 거예요. 자, 계산 별로 어렵진 않습니다. 계산해주면 5x 괄호 먼저 풀게요. 60-2x고요. 이쪽은 자, 계산하면서 정리하면서 쓰죠. 공간이 좀 적어서 정리하면서 쓰면 여기는 3x 플러스 60, 네, 우변은 2x랑 마이너스 5x니까요. 마이너스 3x, 그리고 숫자는 160. 됐나요? 자, x 한쪽으로 몰고요. 숫자 한쪽으로 몹니다. 이렇게. 따라서 x가 6분의 100 이상. 그치? 약분하면 3분의 50 이상입니다. 됐나요? 자, 3분의 50은요. 대략 소수로 바꿔보면 16.xx. 그쵸? 16점입니다. 16.xxx보다 크거나 같은 자연수여야 하는 거죠? 얼마? 네, 17이겠네요. 따라서 정답은 17번 이렇게 되겠다. 됐죠? 자, 이렇게 해서 단원 마무리까지 살펴보았습니다.